네, 안녕하세요. 자, 여기가 이제 김천 직지사인데요. 직지사 한번 구경 가볼까요?
천년의 역사와 세월을 간직한 황악산 직지사. 직지사는 신라 눌지왕 때 창건하였습니다.
저는 오늘 꼭 보고 싶은 게 우리 사명대사님의 그 사명각을 꼭 보고 싶은데요. 저 쭉 가다 보면 나오겠죠? 한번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지사는 다른 사찰에 비해 매우 커다란 사천왕 문을 가지고 있는데요. 커다란 사천왕문에 걸맞게 사천왕상도 위압적이고 사실적이며 짓궂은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천왕문인데요. 천왕문에 있는 그 여기 보시면 사천왕이 있는데, 사천왕은 신기, 신기하게도 흙으로 빚었다고 합니다. 네, 되게 신기하죠. 한번 보실까요?
왼쪽에는 북방을 지키는 다문천왕이 보탑을 들고 있으며 동방을 지키는 지국천왕은 비파를 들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남방을 지키는 증장천왕이 칼을 들고 있으며 서방을 지키는 광목천왕은 여의주를 들고 있습니다. 문경 도천사지 동서 삼 층 석탑. 이 두 탑은 통일신라 말기의 석탑입니다. 원래는 문경군 옛 절터에 쓰러져 있던 것인데 천구백칠십사 년 이곳으로 옮겨졌습니다. 대웅전은 석가모니불을 모신 건물입니다. 대웅전에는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좌우에 약사불과 아미타불이 모셔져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 불타버려서 천육백이 년도에 재건했습니다.
자, 여기는 사명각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사명각은 그 임진왜란 때 아주 큰 공을 세운 사명대사님을 모신 사당입니다. 네, 한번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명대사는 조선 중기의 승려이자 승병장입니다. 직지사의 주지스님으로 있었으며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승병장으로 활약하였고 전쟁 중에 큰 공을 세웠습니다. 전쟁 후에는 강화사절로 일본에 건너가 잡혀간 포로 삼천오백여 명을 귀환시키는 등 호국애민을 몸소 실천하였습니다. 천육백십 년 육십칠 세를 일기로 가야산 해인사에서 입적하였습니다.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뭐 이렇게 절 같은 데 가시면 이렇게 물, 물이 내려온 데가 많은데, 이걸로 마시기에 좀 뭐랄까 좀 위생적으로 좀 불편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정말 위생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문제없게 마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팔을 이렇게 편안하게 대고요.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 갑니다. 하, 맛있다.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직지사의 끝입니다. 자, 한번 잘 구경하셨나요? 직지사 그 김천에 있는데 많이 한번 놀러 오십시오. 빠이빠이.